자, 안녕하세요. 두두 홈스토랑의 셰프 두두입니다. 오늘은 일본식 두부튀김 요리를 할 거예요. 자, 재료는 이제 밑준비를 조금 해놨어요. 이제 한 접시 분량, 소금, 그리고 후추, 밑간을 조금 해놓으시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식용유를 제일 좋아해요. 식용유가 튀김 고유의 그 바삭한 식감을 살려줄 수 있는 발열점이 제일 높아요. 발화점. 준비해놓은 1번, 2번, 3번, 1번, 2번, 3번 이대로 그냥 묻혀서 빠뜨리면 돼요. 자, 제일 단단한 애들부터 튀김옷에 이제 궁금하실 거예요. 얼음이 들어가 있다고요. 예전에 한번 튀김 요리할 때 말씀드렸는데 얼음물, 진짜 차가운 얼음이 들어간 물에 반죽을 해서 튀기면 더 바삭해요. 그리고 두부는 단단한 두부를 사용하세요. 두부가 물렁거리면은 부서지기 쉬우니까요. 부서지면은 이제 모양이 안 좋잖아요. 얘네들이 기름 온도가 올라왔는지 안 올라왔는지 이제 제일 좋은 온도가 이제 180도에서 200도 사이긴 한데요. 그럼 뭐 집에 온도계도 없고 어떻게 측정을 하겠어요. 떨궈 보세요. 떨굼과 동시에 두부가 지지직거리면서 바로 올라오잖아요. 이러면 된 거예요. 자, 제일 늦게 익는 속도부터 집어넣을 거예요. 가지 소스를 만들 거예요. 원래는 얘들은 가스오부시를 우려낸 물에 뭐 여러 가지 뭐 청주, 미림 뭐 요런 애들을 넣고 끓여서 소스를 만들어요. 근데 그 과정이 굉장히 복잡하다고 제가 <laughs> 찾아냈는데 국수장 가스오부시 맛이 있어요. 제가 이걸 먹어봤어요. 더군다나 8배 농축이어갖고 좋더라고요. 여기하고 얘하고 얘 절반하고 종이컵으로 한 절반. 그리고 얘가 단맛이 좀 부족하더라고요. 이 튀김은 약간 단맛의 소스가 좀 있는데 설탕을 한 티스푼으로 3개 정도 넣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설탕 넣으시고, 그리고 얘가 지금 8배 농축이니까 굉장히 짜잖아요. 맹물을 넣으셔도 되고요. 이 스탁을 넣어요. 스탁을 넣어서 종이컵 한 컵 분량을 만들었어요. 자, 전분물을 너무 팔팔 끓으면 얘네들이 들어감과 동시에 굳어버린다. 조금씩 봐가면서 그리고 만들어 놓은 소스를 이제 끼얹어 주면 돼요.
얘는 어울리는 게 맥주하고 그렇게 잘 어울려요. 맥주. 전 얘를 추천을 하는 게 맥주 또는 오히려 화이트 와인 하고 이 추운 겨울 아게다시 도우와 맥주 한 잔으로 주말 밤을 한번 보내보세요. 다음에 뵙겠습니다.